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박사의 공연예술 이야기 이백육 회입니다. 이번 회에는 표현주의 얘기를 좀 해보죠. 제가 경희대학교 연극영화과에서 실험극과 오브제라는 수업을 한 십 년 정도 담당을 했습니다. 그 수업을 할 때 시간이 되면 독일 표현주의 영화 천구백이십 년작의 아침부터 자정까지라는 영화를 보고 그 영화에 대한 감상문을 써내도록 학생들에게 과제를 부여합니다. 표현주의 영화 하면 프리츠 랑 감독의 메트로폴리스나 또 칼리가리 박사의 밀실 같은 영화들이 유명하죠. 그런 영화들이 가장 잘 알려져 있지만 사실 표현주의 드라마의 대표적인 형태를 보여주는 것은 이 아침부터 자정까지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대중들에게 그리 썩 잘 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천구백이십 년에 만들어졌다가 소실되어서 천구백오십 몇 년까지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다가 어떻게 일본에서 발견이 되어가지고 다시 세상에 나오게 됐습니다. 제가 미국 유학을 하고 있던 천구백구십 년대 말이나 이천 년대 초까지 이 영화의 제목이 알려지기는 했지만 이 영화에 대해서 이 필름에 일반인이 접근할 수 있는 길은 없었습니다. 그저 스틸컷 몇 개 정도만 인터넷이나 책 같은 데에 떠돌아다닐 뿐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제가 귀국을 하고 나서 보니까 그 영화가 디비디로도 출시되어 있고, 그로부터 조금 더 시간이 지난 다음에 보니까 유튜브에도 이 동영상이 올라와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에서도 검색을 해보시면 이 영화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영화는 독일의 대표적인 표현주의 극작가 게오르그 카이저의 동명의 희곡을 영화화한 것이지요. 이 영화에서는 이십 세기 문명사회의 한 구석에서 중산층의 끝자락쯤에 해당하는 삶을 살아가다가 반복적인 일상에서 일탈한 후에 공금을 횡령하고 결국에는 파멸에 이르게 되는 한 은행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시간이 허락하는 대로 이 영화를 보도록 하고 다음과 같은 글의 주제를 내어주고 글을 쓰도록 해봤습니다. 영화 아침부터 자정까지를 볼 수 있는 데까지 보고 현대문명과 표현주의의 관계, 표현주의의 특징에 대하여 서술하시오.
이렇게 글의 주제를 주었더니 경희대학교 연극영화과 학생들이 저희 눈에는 아주 흥미롭게 읽혀지는 글들을 적어내었습니다. 이번 회에는 그 글들 중의 몇 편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에 종사하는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바겠지만 인간을 가르치다 보면 실망과 좌절, 실망과 희망, 희망과 경의, 좌절과 보람 등이 계속 교차하지요. 연극영화과에서 수업을 담당하고 있는 저에게도 이러한 느낌들이 교차합니다. 그런데 이번 학기에는 부정적인 느낌들보다는 긍정적이고 보람된 또 희망적인 느낌들이 더 많이 저에게 찾아옵니다. 지금 우리 시대에는 웬만한 학교들에서도 전공 과목이 아니라 어떤 교양 과목들 같은 것들은 제대로 수업 진행이 안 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지방대학들이나 전문대학교 같은 데에서는 대학 수준의 수업이 잘 이루어지기가 힘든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연극영화과에서 수업을 진행하는 것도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몇 년 동안 지켜보고 있는 바에 의하면 경희대학교 연극영화과는 학생들의 수준이 점점 높아지고 학생들이 점점 착해지는 것 같습니다. 모르겠습니다. 학생들의 수업 태도가 점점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영화 아침부터 자정까지를 보고 자신들의 생각을 써내라고 학생들에게 지침을 주었을 때 그들이 써낸 글들을 보면서 제가 얼마나 재미있고 흐뭇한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학생들을 좋아해서 이런 느낌이 드는 것인지, 학생들이 수준 높은 답안을 써낸 것인지 저는 객관적인 평가는 잘 되지 않습니다만, 아무튼 이 학생들의 답안을 읽는 것이 저에게는 무척 진솔한 학문과 예술에 대한 이해의 수준을 발견하는 기회를 주는 것 같아서 저 혼자 보기만은 아까워서 우리 시대의 기록으로 여러분들과 공유하기 위해 이렇게 녹음을 통해서 몇몇 사례들을 남겨놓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 한번 읽어볼까요? 영화 아침부터 자정까지를 볼 수 있는 데까지 보고 현대 문명과 표현주의의 관계, 표현주의의 특징에 대하여 서술하시오 라는 문제에 대해서 어느 학생은 이렇게 적었습니다. 세계대전 이후의 상실감과 현대문명의 획일화에 대한 반동으로 독일에서는 표현주의가 성행하였다. 사실주의가 세계를 있는 그대로 객관적으로 표현하고자 노력했다면 표현주의는 세계와 사물을 주관적인 이미지로 표현하고자 한다.
따라서 영화 아침부터 자정까지에서도 배경이나 장소 등이 일그러지거나 왜곡된 모습으로 등장한다. 왜곡된 시선은 영화의 소품이나 분위기뿐만 아니라 배우들에게도 나타나는데, 배우들이 맡은 캐릭터는 하나의 개인이라기보다는 하나의 유형화된 인물이다. 또한 배우들은 다크서클처럼 눈밑을 검게 칠하는 강한 분장을 하고 비일상적인 행동의 연기를 보인다. 눈을 과도하게 크게 뜬다든지 부자연스럽게 걷는다든지 하는 행동. 또한 영화가 주는 느낌은 전체적으로 기괴한 느낌을 주기도 하는데, 이는 전쟁으로 인한 트라우마인 듯 보이기도 한다. 어쩌면 표현주의는 이처럼 일그러진 모습과 형태, 연기술을 보여줌으로써 획일화되고 있는 현대 문명에 대해 반항하고자 했던 것 같기도 하다. 모두가 보는 시선으로 사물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주관성을 강조함으로써 개인의 의미를 강화하고자 함이 아니었을까. 네, 지금 두 학기째 저희 수업을 듣고 있는 어느 여학생이 쓴 답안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영화를 전공하는 어느 학생이 쓴 답안을 읽어보지요. 답안이라고 그러니까 좀 거창한 것 같은데 공식적인 답안은 아니고 그냥 수업 시간에 종이 한 장 나눠주고 느낌을 적어보라 라고 해서 학생들이 쓴 글입니다. 표현주의자들에게 있어서 현대 문명과 기계는 살아 움직이는 악몽 그 자체이다. 거대화되고 기계화된 현대 문명에서 인간은 그저 부속품이고 나사일 뿐이다. 사회 속에서 인간은 개체로 보여지지 않는다. 그들은 사회의 구성원으로 보여지는 것이다. 전체가 아니면 의미 없는, 이를테면 퍼즐의 한 조각인 셈이다. 단지 그 퍼즐이 너무나 거대해서 조각으로서의 의미가 상실됐을 뿐이다. 영화 아침부터 자정까지의 주인공의 시점에서 그가 일하는 공간인 은행은 그 모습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뒤틀려 있다. 그도 그럴 것이 이십 세기 초 은행은 서민의 편이 아니었고 그들에게 은행은 약탈자 정도로 보였을 것이다. 주인공은 개체로서의 의미를 찾기 위해 반항하고 저항하지만 그 말로는 비참하다. 그들에게 현대문명은 모든 걸 집어삼키는 하나의 용광로였으니까.
또 다른 학생은 이렇게 적었습니다. 표현주의는 현실을 있는 그대로 묘사하지 않고 추상적이고 주관적인 세계를 묘사하려는 움직임에서 출발하였다. 극이 주인공의 시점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극도로 주관적이며 기괴한 분위기와 그림자, 형태의 왜곡과 명암의 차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 자연을 묘사하는 것은 전적으로 거부하며 날카로운 이미지가 많다. 일 차 대전 직전부터 전쟁 중, 종전 후까지 주로 독일을 배경으로 전개되었다. 표현주의 극은 꼭 인과적이지는 않으며 짧게 한두 문장으로 된 전보문체의 대사가 많이 사용되었다. 사회와 문명, 가족 같은 기존 체제에 반항하는 내용이 많으며 전반적으로 꿈, 특히 악몽의 논리로 전개된다. 극의 인물들은 임무를 가진 개인이라기보다는 특정한 유형으로서 보여진다. 표현주의는 이십 세기 초 사회에 대한 악몽과도 같은 반성에서 비롯되었다고 볼 수도 있는데, 요즘엔 대부분의 매체가 상업성, 대중성을 지향하기 때문에 표현주의적 작품이 많이 만들어지지 않는 추세이다. 대량 생산, 인간 유형의 보편화, 인간의 도구화가 이루어지는 현대 문명에서도 그러한 체제에 반응하는 표현주의 작품들, 예를 들면 메트로폴리스 같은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제가 전달한 수업의 내용과 자기만의 생각을 잘 섞어서 적어준 글이었습니다. 제가 지금 학생들의 글을 읽어드리는 것은 이 글들이 정답을 말하고 있다고 해서 읽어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가르친 학생들이 얼마나 수업 내용을 자기들 나름대로 이해하고 해석하면서 나름대로의 독창적인 생각, 당돌한 자기만의 생각, 오염되지 않은 자신만의 생각, 틀릴 수 있을지언정 완전히 베끼기는 하지 않고 있는 그들의 생각을 적어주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과 공유하면서 지적, 미적 자극을 받기 위한 것입니다. 또 하나 읽어보죠. 표현주의는 사실주의에 대한 반항으로 일어난 연극사조이다. 표현주의는 현대 문명에 대한 악몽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 반모사적 경향과 추상적인 것을 추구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고 시기상의 이유로 전쟁을 반대하는 성향이 강하다.
문체적으로는 짧게 한두 문장으로 전달하며 인과관계가 없는 일련의 사건들을 나열하기도 하며 표현하는 인물들을 개인으로서 개성을 갖기보다 유형적이다. 대표적인 작가로는 게오르그 카이저, 유진 오닐, 베데킨트 등이 있다. 아침부터 자정까지는 게오르그 카이저의 작품이며 자본주의 사회에 대한 부정적 측면을 고발한다. 네, 이 정도면 좋은 글입니다. 학생들이 자신들의 글에 표현주의에 대해서 현대사회에 대한 악몽이다, 악몽의 이미지를 그린다라고 쓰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수업 시간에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어떤 문예사조들을 설명함에 있어서 몽환적이다, 꿈과 같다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상징주의의 경우도 몽환적이다라고 이야기하고요. 표현주의에 대해서도 몽환적이라고 그럽니다. 또 초현실주의에 대해서도 꿈의 논리, 몽환적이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터넷의 백과사전 같은 것을 찾아보면 그렇게 설명들이 나오는데요. 상징주의도 꿈과 같고 표현주의도 꿈과 같고 초현실주의도 꿈과 같다면 그것들을 어떻게 구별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학생들에게 백과사전 같은 것을 참고하지 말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그렇게 연역적으로 접근하게 되는 지식들은 우리에게 썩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귀납적으로 표현주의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표현주의 작품을 먼저 읽어보고 여러 개의 표현주의 작품들을 읽어본 다음에 거기서 공통적인 특징들을 추출해서 자기 나름대로 표현주의에 대한 개념을 형성하자, 이렇게 학생들에게 이야기를 하는데, 한 학기 정도의 기간을 목표 삼아서 표현주의 작품들을 읽지 않는 이상에는 학생들이 표현주의 작품들을 여러 개 읽을 수 있는 여력이 안 되죠. 그래서 그냥 쉽게 설명할 때는 저는 표현주의는 악몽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정답이라는 것은 아니지만 그렇게 이해하면 비교적 쉬운 것 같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표현주의는 현대사회에 대한 악몽이다. 현대사회 속에서 꾸는 악몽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쉬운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얘기는 또 기회가 되면 나중에 하도록 하죠. 또 하나 읽어볼까요? 아주 성격이 좋은 여학생이 쓴 글이군요. 영화 아침부터 자정까지를 볼 수 있는 데까지 보고 현대문명과 표현주의의 관계, 표현주의의 특징에 대하여 서술하시오 라는 지침에 대해서 이 학생은 이렇게 적었습니다.
정답이라기보단 쉽게 이해를 돕기 위해 표현주의는 현대문명의 악몽이다라는 표현을 썼다. 표현주의는 사실주의와 반대되며 현실적이기보단 표현에 의거한 작품이 많다. 고도로 주관적이며 추상적이고 격정적이며 날카로운 것을 지향한다. 사회와 문명, 가족에 대한 반항적 표현이며 인물들은 이름을 가진 개인이라기보단 남자, 여자, 서기 등으로 표현된다. 표현주의의 선구자로 불리는 게오르그 카이저의 대표작인 아침부터 자정까지를 보고 표현주의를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었다. 작품을 보면 추상적이고 비현실적인 무대와 배우의 움직임이 확연하게 드러나 있다. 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자기 소신이 아주 강하게 배어있는 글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표현주의는 사실주의의 반대라는 이해 설명이 있었지만 아침부터 자정까지 속에서는 그 당시 현대 문명은 오히려 사실을 극대화시킨 느낌이었다. 오로지 주인공의 서사만을 위해 모든 세트는 기괴하게 뒤틀려 distorted 되어 있다. 주인공이 사랑에 빠진 여성의 서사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것이 표현주의의 특징인 열렬한 주관성이라고 생각했다. 십자가 모양에 못 박혀 죽는 죽음의 묘사 또한 대단히 인상 깊었는데 이 또한 표현주의의 특징인 꿈의 논리, dreamlike라고 생각한다. 그 외 인물들의 이름은 등장하지 않고 은행원, 여자라는 유형으로만 등장하여 중간중간 화면상으로 짧은 전보문체의 설명이 뜨는데 이 또한 표현주의의 특징이다. 예술은 목적성을 띈다. 표현주의는 문명사회 속 부속품으로 전락한 인간의 모습을 극도로 과장하여 표현함으로써 현대 문명사회에 경각심을 준다. 네, 읽다 보니까 저 혼자 재밌어서 하나만 더 읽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 학년 학생이 쓴 글이네요. 네, 이 글도 아주 강한 자기 소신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현대 문명과 표현주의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서로 일정 부분 맞물려 있는 구간이 있다고 생각한다. 예컨대 영화 아침부터 자정까지 역시 한 남자의 몰락을 통해 현대 문명에 사는 인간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전달한다. 표현주의는 정제되지 않은 그리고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틀을 깨뜨려 신선한 충격을 주고 사실주의와는 정반대의 특징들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때때로 표현주의만의 방식으로 사실주의가 제시할 수 있는 그 이상의 사실성을 전달해주기도 한다. 이 영화 역시 은행원이던 한 인간의 몰락을 통해 욕망에 대한 경고 문구를 전달하지만 이 영화가 사실주의 영화가 아닌 표현주의 작품이기 때문에 더욱 강렬했다. 독특한 방식으로 무언가에 머리를 한 대 맞은 기분이 들게끔 한다. 지금까지 들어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